우리말 나들이.
내 이름은 수지, 우리말 탐정이죠. 오늘 해결해야 할 사건은?
담배 피는 그가 놓친 것. 구분해서 써야 의미가 맞는 단어를 밝혀라.
음, 담배를 피는데 놓친 무언가라. 마치 안개 속 같군요. 하지만 내 추리는 피해갈 수 없지! 담배를 말할 때 열의 아홉은 피다로 쓰죠. 하지만 담배는 꽃처럼 스스로 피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피워주어야 하는 것. 따라서 바른 표현은 피우다를 써서 담배를 피우다. 이때 피우다는 피다의 사동사가 아니라는 사실. 어떤 물질에 불을 붙여 연기를 빨아들였다가 내보내다는 뜻을 가진 별개의 동사인 거죠. 이제야 연기가 시원하게 걷힌 듯하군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사건 해결! 또 사건이 일어나면 우리말 탐정을 불러주세요.
우리말 나들이.